육십이 점 정도로 붙을 것 같아.
육십이?
어.
내가 여러 개를 생각했거든?
응.
일단 떨어지면 오십오 아니면 오십팔로 떨어질 것 같고, 붙으면 육십일 아니면 육십오로 붙을 것 같아. 나는 내일 붙을 수 있을까요?
내 병 언제 갈래?
비 안 올 때. 여덟 시 오십 분입니다.
레몬.
오십팔 분! 응? 이제? 오십구 분. 어, 됐다. 또. 합격!
아! 어떻게 했어?
어떻게 이렇게 합격했지?
어떻게 했어?
와, 원패스.
A짜리 바로 찾아.
육십 점!
와, <laughs> 미쳤다.
내가 꿈꿨다 했잖아. 육십 점으로 턱걸이 합격하는 거. 오, 그래도 육 점 받았네.
와, 야, 육 점 안 받았으면.
대박.
야, 너 진짜 딱 큐로 합격했다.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
합격했어요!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
<laughs> 어, 아홉 시 돼서. 자격증 발급을 해볼게요.
다리다리다리다리다리 다리다리다리다리.
수첩형이지, 당연히.
당연하지. 어떻게 했어?
나 운 되게 좋은 듯.
아니, 아니야. 실력이야.
영사 메일.
어떻게 육십 점 합격을 하게 되셨죠?
이게 신청비 삼천백 원, 배송비 삼천십 원. 그래서 육천백십 원. 결제만 하면 됩니다. 짜잔. 와우.